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지난주에 이제 큰 이슈가 있었죠. 일단 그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큰 이슈가 있었는데요. 종근당이 이제 그 판매하고 있는 올루미언트라는 그 관절염 치료제가 미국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미국 FDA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그 렘데시비르가 코로나 치료제로 미국에서 승인받은 이후에 두 번째로 미국 FDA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승인이 된 약인데요. 이거를 그 종근당에서 그 릴리와 함께 한국에서 공동 판매를 하고 있죠. 이 올루미언트라는 약이 이미 종근당이 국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약인데 미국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코로나 치료제로서 받았습니다. 이 이슈는 상당히 큰 이슈라고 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그동안 국내 신풍제약이라든지 대웅제약이라든지 여러 그 대형 제약사들이 코로나 치료제를 임상하고 승인을 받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고, 엔지켐 생명과학도 미국의 FDA를 신청해서 이상을 하고 있는데 아직 지지부진하게 결과가 없는 상황에서 종근당이 판매를 하고 있는 이 올루미언트가 바로 미국에서 코로나 치료제로서 긴급사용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이슈는 제가 볼 때 다음 주 국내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신풍제약이 6,000원에서 20만원까지 무려 25배 이상이 코로나 치료제 그 피라맥스 기대감으로 25배 이상이 올랐고요.
지금 종근당 이 세 종목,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홀딩스, 종근당이 있는데요. 종근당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바닥권에서 주가를 형성하고 있었죠. 241선 근처에서. 근데 이제 그 코로나 치료제 미국 FDA 승인 첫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국내 임상 이상을 하고 있는 신풍제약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재료죠. 미국에서 바로 코로나 치료제로 이제 승인이 됐기 때문에 미국 전역에서 당연히 코로나 치료제로 쓰일 것이고, 뭐 유럽이나 중국, 남미 이런 쪽에서도 당연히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코로나 치료제이기 때문에 렘데시비르처럼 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은 이 올루미언트, 종근당이 판매하고 있는 올루미언트 약은 엄청난 생산을 계속해야 될 것이고 판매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종근당 바이오가 제일 먼저 상한가를 갔고요. 종근당 홀딩스가 두 번째로 상한가를 갔고, 종근당은 이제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상한가를 가지 못하고 장중에 28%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17%로 마감을 했는데요. 제가 볼 때 종근당 바이오하고 종근당 홀딩스는 월요일 날도 상한가를 갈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들은 재무 상태도 사실상 이 재료가 아니더라도 종근당 바이오는 10만원 이상 가야 되는 종목이 맞고요. 종근당 홀딩스는 이 코로나 치료제 미국 승인을 제외하더라도 20만원 정도가 적정 주가가 아닌가 저는 보고 있고, 종근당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그 매출 규모를 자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18만 9천원인데요. 제가 볼 때 이 종목도 25만원 이상은 가야 적정 주가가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 미국 FDA 승인까지 났기 때문에 이 세 종목은 신풍제약이 25배가 갔으니까 뭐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3, 4배는 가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임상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신풍제약이 국내에서 피라맥스 코로나 치료제 임상 2상을 하고 있는데 25배가 올랐단 말이죠.
근데 종근당은 임상도 나파모스타트 임상도 하고 있고 러시아에서 임상도 하고 있지만 미국에서 바로 FDA에서 승인이 났단 말이죠. FDA 승인 나는 건요, 임상 신청을 하는 기업까지 생각하면은 1000개 중에서 한 개 날까 말까 한 겁니다. 그것도 코로나 치료제로 승인이 났단 말이에요. 이거는 주가가 3, 4배 이상은 무조건 가야 되는 재료라고 보고 있죠. 아마 금요일 날은 여러분들이 바빠서 뉴스를 못 봐서 매수를 못 했을 수도 있겠는데, 다음 주에 이제 매수 기회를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이 세 종목은 필히 관심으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제 막 시작한 미국 FDA 승인받은 코로나 치료제 종근당 올루미언트 관심있게 꼭 지켜보시고 큰 수익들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